일 구는 이 구와 충돌하는 각도로 보내주고 수구는 얇게 쳐서 수평이동시켜줍니다. 일 구가 전진회전으로 더 이동한 후 더블 키스가 납니다. 그러면 일 구가 이 구와 충돌하기에 앞서 수평이동하는 수구와 먼저 충돌하게 됩니다. 이때 일 구가 이 구를 바로 맞추면 이 구가 멀어지므로 더블 키스로 일 구의 진로를 차단하고 이로 인해 수구의 힘이 약해져 이 구를 조금 이동시키게 됩니다. 두 적구의 각도가 육십 도 정도라면 각이 좋기 때문에 무회전으로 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각이 좋을 때는 무회전으로 두께만 조절해줍니다. 각이 깨지면 회전을 이용해서 일 구의 이동거리를 조절해줍니다. 이번에는 이 구가 기본 배치보다 공 반 개 정도 안으로 위치한 배치입니다. 적구의 각이 육십 도보다 큰 배치에서 반두께로 맞추면 세리가 깨지게 되니 주의해야 합니다. 이때는 이 구를 먼저 약하게 맞춰서 각도를 만들어줍니다. 이 구를 먼저 맞출 때는 아주 약하게 쳐야 합니다. 서 있는 각은 이 구를 먼저 약하게 쳐서 각을 만들어 진행합니다. 적구가 붙어 있으면 이 구를 먼저 약하게 쳐서 배치를 만들어줍니다. 붙은 공을 칠 때는 당점을 높여서 역회전으로 치는 것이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이런 배치는 몇 차례의 복구샷을 통해 기본 배치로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시 기본 배치가 만들어집니다. 기본 배치에서 수구가 하단으로 이동한 배치라면 다시 기본 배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샷이 조금만 새도 세리가 깨집니다. 또한 샷이 새면 일자 배치가 되어 세리가 깨지게 됩니다. 공들이 분산이 되면 다음 배치가 어려워집니다. 그러나 얇게 치면 일 구와 더블 키스가 되어 배치가 좋아집니다. 더블 키스를 내기 위해서는 얇게 쳐야 합니다.
더블 키스로 다시 기본 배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일 구가 쿠션에 근접한 배치는 얇게 쳐서 더블 키스를 유도해줍니다. 이런 배치는 샷이 조금만 새도 위험해집니다. 이 구를 먼저 맞출 때는 아주 얇게 쳐줍니다. 두 적구의 각이 좋으면 무회전 반두께 정도로 쳐줍니다. 이런 배치는 아주 약하게 치지 않으면 세리가 깨집니다. 조금만 새도 일 구가 쿠션에서 반사되어 배치가 나빠집니다. 얇게 쳐야 할 때는 약하게 쳐야 합니다. 얇게 치면 적구가 따라 내려옵니다. 키스샷을 이용해서 수구를 내려줍니다. 일 구가 쿠션에서 떨어져 있다면 더블 키스가 힘드므로 아주 약하게 쳐줍니다. 이때 키스를 내기 위해 세게 치면 실패하기 쉽습니다. 적당한 힘 조절로 기본 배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적구가 많이 겹치지 않으면 더블 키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일 구와 이 구가 공 반 개 정도 겹치는 배치는 아주 얇게 쳐야 합니다. 조금만 두꺼워도 득점이 안 되거나 배치가 나빠집니다. 따라서 아주 얇고 약하게 쳐서 수구를 일 구에 근접시켜줍니다. 이 구를 약하게 쳐서 살짝 이동시킵니다. 수구를 일 구에 붙일 정도로 약하게 쳐줍니다. 적구가 겹쳐있지 않으면 더블 키스를 칠 수 있습니다. 일 구가 좀 더 이동해야 하므로 좌측회전으로 일 구를 두껍게 칩니다.
다시 기본 배치를 만들어 세리치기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세리치기 핵심 패턴을 연습해 보았습니다.